바둑공부방입니다. 자, 급을 탈출해서 유단자급 실력을 갖기 위한 사활 맥점에 대한 공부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열 문제 준비했는데요. 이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조금 그 급 탈출 정도로 보기엔 조금 수준이 더 있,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자, 이게 끝까지 수를 읽을 수 있어야 되긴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은 요 한 점을 잡고 살아야 되겠죠. 자, 잡는 거를 지나서 두 집 내고 살아야 됩니다. 자, 잡을 수 있는 방향이 두 방향이 있는데요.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이 있는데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단 백은 빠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 두 점을 잡아야 됩니다. 자, 백은 잡으러 가기 때문에 여기를 붙일 거고요. 자, 여기서 음, 그냥 이렇게 단순히 수를 메우는 것은 가만히 빠집니다. 그러면 세수, 세수처럼 보이지만 한번 따고 와야 되죠. 여기 자충이라 못 들어가기 때문에 한 수 따고 들어와야 되니까 수상전이 백이 빠르죠. 자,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또 이렇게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막으면은 이쪽은 못 들어가고요. 이쪽도 못 들어가니까 한번 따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 순간 이렇게 놓고요. 단수를 칠 때 따면서 단수가 되죠. 두 점이. 그럼 역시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나마 여기서의 최선은요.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될 텐데 잊지는 못하고요. 이걸 땁니다. 자, 백이 이걸 따냈을 때 이렇게 들어가고요. 어차피 이제 백은 어딘가를 막아야 되죠. 이때 이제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이것은 이제 패가 됩니다. 그리고 백 입장에서도 패를 할 거면 지금 따내지 말고 뒤에서 조이고 단수를 칠 때 요렇게 따내서 백도 패를 할 거면 먼저 때리는 패가 돼야죠. 자, 그래서 처음에 요렇게 잡는 수가 이루어지면 최선의 결과는요. 붙일 때 붙이고 받을 때 흑이 먼저 이걸 따낼 때 흑도 백도 뒤에서 막고요. 단수를 칠 때 따내서 요렇게 선택을 하면 요 패 모양이 최선의 결과고요. 자, 그래서 어, 흑으로서는 이쪽 단수를 치는 것이 정답입니다. 똑같이 빠져나오면요. 자, 빠져나왔을 때, 자, 이때 여기를 붙이는 것이 백 점이죠. 자, 백이 둘 수 있는 것이 몇 군데쯤 있을까요? 뭐 일단 이거는 말도 안 되죠. 바로 잡히니까. 이렇게 단수를 칠 때는 이렇게 그냥 있습니다. 자충이 돼서 못 들어가죠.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은 여기로 끊어서 환경 모양으로 잡습니다. 그러면 백이 여기 단수 치는 수는 실패고요. 이쪽으로 단수를 모는 것은 뒤로 빠져나오고요. 여기서 투를 조여야 되는데 이렇게 놓게 되면 백은 역시 빠질 수밖에 없죠. 따면서 흑이 한 수 빠르죠.
이렇게 해서 백돌이 다 잡히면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럼 거슬러 올라가서 이 장면이죠. 일로 못 막는 거죠. 자, 남은 수는 요거밖에 안 남았고요. 이때 이렇게 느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충이 돼서 두지를 못하죠. 뒤에서부터 줘야 되는데요. 여기 놓고요. 이렇게 놓을 때 요걸 때립니다. 자, 자충 때문에 여기 또 못 들어오죠. 그래서 두 점을 먼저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살게 되겠습니다. 자, 한눈에 읽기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수준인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치고 나갈 때 아까 패나는 수는 봤고요. 제대로 두는 수입니다. 여기 붙이는 수가 첫 번째고요. 나갈 때 이렇게 넣을 수 있으면 됩니다. 자충이라 못 들어오죠. 뒤에서부터 조여야 되는데, 자, 물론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이렇게 환격이 되니까 안 되고요. 이것도 두 점 잡으러 갑니다. 자충 때문에 못 들어오죠. 한번 놔야 되고 따냈을 때 여전히 자충 때문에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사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밑에 문제는요. 그냥, 그냥 뚫고 나오는 것은 이렇게 할 때 단수를 치면 여기서 이렇게 쳐버리면은 이 환격으로 세 점이 잡혔죠. 자, 이렇게 빠져나오면, 자, 여기서 그냥 이걸 따내도 되고요. 일단 치중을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버리면 이쪽 두 점이 먼저 잡히죠. 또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도 되겠습니다. 이게 하나, 둘, 세 수고 두 수기 때문에 수상전이 한 수 빠르죠. 이렇게 놓더라도 따, 따게 되면은 두 수, 세 수 여전히 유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안 되고요. 애초도 그냥 가장 단순하게 이렇게 해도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이런 수는 안 됩니다. 물론 백은 더 아까처럼 더 잡, 이렇게 해서 더 크게 잡을 수 있었고요. 아, 여기 이렇게 치는 수가 있네요. 따고, 아, 상관없죠. 이렇게 나갈 때 이쪽으로 집을 내면 되니까 음, 백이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럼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곳이 일단 급소입니다. 이렇게 나올 때 또 뚫어가는 것은 똑같죠. 이렇게 돼버리면 아까처럼 또, 아까처럼 똑같이 환원이 됩니다. 이것은 잡혔고요. 아까 저기 백이, 흑이 잡히면서 백이 살죠. 자, 여기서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눈에 들어오면 됩니다. 자, 여기 차단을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나갈 수가 있죠. 막더라도 끊게 되면은 한 수 빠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면 이걸 막아야 되는데요, 백은. 이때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죠. 이렇게 연결하는 수와 이쪽에서, 이쪽을 연결을 방해하면 이렇게 해서 네 집 내고 살게 됩니다. 자, 이 두 문제는 조금 어, 제목에 비해서 조금 수준이 있는 문제인데요. 그냥 한번 수읽기에 힘을 늘린다는 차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수를 둬서 막을 때 기어 나와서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로 흑돌이 살면서 백돌을 잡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는 조금 어려웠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좀 쉽습니다. 자, 이런 모양은 뭐냐? 자, 우리 보면은 여기 이었을 때 단수를 치면 잇고 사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조금만 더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단수를 쳤을 때 요 네 점 이렇게 되는 형태는 음, 집을 안만 뭐, 파워, 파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먼저 이렇게 치중을 가고요. 이렇게 따낸 모양을 보시면 여기 치중을 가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 여기 백이 막아야지만 여기 집이 생기는데 그때 여기를 끊어버리면 이쪽에 집이 안 생기죠. 두 점 먹고 못 사니까. 또 반대로 여기를 치중 갔을 때 이쪽을 집을 챙기면 이번에 일로 끊어갖고 역시 이것은 집이 나지 않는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일선에서 이렇게 촉촉수 모양이 됐을 때 네 점으로 키워 죽이는 맥점을 챙겨 놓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중을 가서 양쪽 맛보기로 잡혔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는요. 밑에 문제도 어, 흑돌을 죽이고 나서 그 이후를 보는 겁니다. 자, 여기를 잇는 것은 이렇게 패가 되고요. 이 패를 이런 식으로 해소가 돼서는 뭐 너무 크게 살았죠. 자, 그래서 패를 계속 해야 되니까 이 패가 남은 실패입니다. 자, 일단 여기를 잇고요. 여기를 먹여쳤을 때 뭐 여기서 그냥 손을 뺀다, 이 네 점이 잡, 다섯 점이 잡혔으니까 뭐 손을 빼거나 하는 것은 백이 이렇게 딴, 떼나게 주면은 완벽히 살았죠. 자, 이것도 흑돌을 버, 어, 돌을 죽이고 돌을 버리고 나서 그 다음 모양을 보는 건데요. 자, 보통 이제 이렇게 됐을 때 환격 모양이니까 손을 빼기 쉬운데 환격을 때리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이제 백은 흑을 여섯 점을 때려내는데요. 때리고 난 모양을 살펴보시면 흑이 여기 치중 가는 순간 백돌이 잡힌 걸 알 수가 있죠. 이것은 당연히 이걸로 안 되고 공도를 넓혀도 가만히 내려가게 되면 이 공도는 모자사국 모양이니까 잡힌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요, 이렇게 놓고 환격으로 많이 돌이 많이 죽어서 뭐 백이 넉넉히 살겠지 하기 착각하기가 쉬운데요. 오히려 더 크게 키움으로써 이렇게 치중을 가서 백돌을 잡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 자, 조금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 경험이 없으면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통해서 이렇게 잡는 수도 있구나 하고 봐두시면은 이런 비슷한 모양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문제인데요. 자, 요 문제는 여기가 한 집 비슷하게 나 있죠. 자, 일단은 이 돌이 뭐 여기 뭐 단수치고 하는 것은 여기를 잇지는 못하겠죠. 여기 흑이 선수가 되면 사니까. 대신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단수 치면은 이런 식으로 가서 일종의 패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패는 방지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이렇게 놓는 것은 여기를 끊고요. 여기 단수를 치면은 이걸 따냈을 때 이쪽이 집 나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놔야 되는데 뭐 이렇게만 놓더라도 그 백돌은 크게 살았고요. 그렇다고 여기 단수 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집을 내버리면 다 받아주면 그만이죠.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것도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데요. 자, 그렇다고 여기 있는 것은 막혀서 수상전이 안 될 거고요. 이렇게 놓는 것도 이게 선수를 한번 단수를 듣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는 살 수가 없죠. 흑이. 그럼 백이 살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은 조금 생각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빈삼각 귀에서 이런 모양은 여기가 급소입니다. 자, 막는 것은 이거를 집을 내고 살아버리면 두 집 낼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백은 반드시 치중을 가야 되죠. 자, 이때 이렇게 빠집니다. 자, 이렇게 끊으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수상전은 백이 이겨서 흑 네 점이 잡혔는데요. 자, 이래놓고 여기를 딱 집으면 이 백은 잡혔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걸 딸 때 여기 급소가 딱 남아있죠. 여기서 집을 못 내니까 이걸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죠. 이렇게 놓으면 단수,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 모양이라 잡힌 모습이죠. 자, 이것도 조금 생각하기 어려울 수 있는 모양인데요. 귀에 이런 모양일 때 수상전의 급소가 여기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중할 때 이렇게 해서 네 점을 버려놓고 여기가 급소죠. 여기 딱 집어서 때릴 때 다시, 다시 치중을 해서 백돌을 잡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는요. 자, 일단은 이거는 뭐 때려야 되겠죠. 이거는 뭐 이렇게 됐으면 이 점이 잡히니까 안 되죠. 일단 때리고 봐야 됩니다. 지금이랑 비슷하죠. 단수 칩니다. 여기 있죠. 계속 그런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치중을 가고요. 백은 이거 받아줄 틈이 없죠. 이 약점마저 없어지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요거를 단수를 치고요. 자, 여기서 단수를 이쪽으로 치는 것은 따냈을 때 이쪽과 이쪽이 맞복이니까 백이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수를 일로 쳐야 되고요. 자, 이걸 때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치중을 가서 음, 백 차례니까 여기를 메꾸면 어차피 집이 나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두 집 내고 산 것 같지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치는 수가 있습니다. 월계 치는 수인데요. 이걸 이을 수는 없죠. 이으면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여기 있는 것은 이 점이 따져지니까 안 되겠죠. 아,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패가 나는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자, 이또 귀의 특수성이죠. 이렇게 찝어버리면 촉촉수로 백두 점이 잡혔습니다. 잊지를 못하죠. 결국 이 모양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가 집이 안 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돌이 잡혔는데요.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이제 조금 한두 번 봐두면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치중이 선수다. 백이 지금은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세 점을 잡는데요. 여기서 네 점을 또 키워버리는 발상이 중요하고, 자, 이렇게 늦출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파워해버리면 두 집 나는 모양이 아니니까. 여기서 백은 때릴 수밖에 없는데 또 치중을 가고요. 이쪽 이제 옥집을 막았을 때 얼핏 보면 패처럼 보이지만 때렸을 때 뒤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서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이거 두 문제도 조금 수준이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얘는 어떻게 할까요? 자, 뭐 어설프게 이렇게 두는 것은 당연히 이렇게 돼서 이건 뭐 백이 살 수가 없죠. 아, 흑이 살 수가 없죠. 자, 일단 맞고 봐야 됩니다. 자, 단수를 친다면 이을 수는 없죠. 그냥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딸 때 이렇게 내서 좀 비참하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살 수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이렇게 받고 이렇게 패를 하는 수도 있겠습니다. 패감이 많다면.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할 때 이걸 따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면 때려버리면 이제 이거 잡으러 가야 되는데 뭐 밖으로 탈출이 됐기 때문에 귀는 잡히더라도 흑의 이제 더 큰 부분이 크게 살았기 때문에 이것도 사는 수가 흑 백이 어, 흑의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수는 그냥 막는 수가 가능하다. 이쪽 치면 내점 버리고 이렇게 살 수가 있다. 뭐 백도 이게 최선이겠죠. 욕심을 내서 백이 이렇게 붙이는 수는 귀 버려버리고 변신을 해버립니다. 이쪽을 막을 수는 없죠. 이게 따내주면은 막아도 그냥 이렇게 나가서 이 백이 잡히기 때문에 귀에서 살게 되고, 여기서 이쪽을 단수를 칠 때 이거를 때려서 역시 이쪽과 이쪽이 바깥으로 나가는 게 맛보기니까 살 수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왼쪽 모양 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모양인데요. 자, 잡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단수를 칠 때요. 자, 이렇게 하면 패가 되는데 패는 실패고요.
아, 계속 봤던 변화입니다. 일단 잇고 시작합니다. 자, 그냥 단수 치면 이어서 더 이상 백이 해볼 게 없고요. 백이 기대할 수 있는 수는 여기 먹여치는 수입니다. 이걸 만약에 따내준다면 막아서 촉촉수 모양이니까 이쪽 두 군데를 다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돼서 백이 사는 모습이 되죠. 자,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봤던 모양이죠. 쭉 가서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은 다음에 먹여칠 때, 자, 네 점으로 키워 죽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따냈을 때 현재 모양은 양쪽이 찝혀 있기 때문에 치중 가는 순간 옥집이죠. 이쪽과 이쪽이 맞복이니까 백돌이 집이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나왔던 거랑 거의 동일한 맥이죠. 다 치고 놓고 먹여쳐야지만 뭔가 노릴 수 있는데 오히려 네 점으로 키워버리고 그 다음 치중 가서 집을 한 집도 안 내는 모양이죠. 지금은 양쪽이 찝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백돌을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요, 요 문제는요. 여기 귀에서는 한 집이 나 있으니까 여기서는 한 집이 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처음에 드는 생각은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쌍립이 되니까 안 되고요. 반대편 마찬가지죠. 같은 모양이니까. 일단은 여기를 들어갑니다. 자, 백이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딘가 둘 텐데요. 이게 단수 모양인데 요 단수만 신경 안 쓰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끊는 게 급소죠. 백이 따냈을 때 이렇게 해서 한 집이 납니다. 일종의 하석작전이죠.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나갈 수는 없죠. 뭐 더 크게 잡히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나오고 이 세 점을 벌릴 생각만 하면 쉽습니다. 백도 지금 이렇게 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나 막혀서 역시 안 되기 때문에 이쪽이든 이쪽이든 막아야 되는데요. 이때 이 세 점에 연연하지 않고 단수를 치고 세 점을 희생타로 해서 이렇게 두 집 내고 사는 그런 모양이 됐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 세 점을 잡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고 또 사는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냥 잡으면요. 백이 이렇게 놔주면 이렇게 막아서 이건 이곳이 급소기 때문에 이런 사국 모양이기 때문에 사국 모양이 되기 때문에 살죠. 자, 그런데 잡았을 때 백이 일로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끊는 수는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잊지를 못하죠. 세 점을 따내서 땄을 때 이렇게 집을 내려고 해도요. 여기 약점이 없어지면서 찝히면서 옥집이 되죠. 그래서 이것은 흑이 잡혔습니다. 그럼 거슬러 올라가서요. 이렇게 하는 수는 이렇게 해서 안 됐, 이 끊는 수는 안 됐고, 일단 이렇게 두는 수는 일단 궁도가 안 되죠. 이쪽이 어차피 젖히면 집이 안 되기 때문에 궁도상 안 됩니다. 그래서 막는 건 실패가 되고요. 이 모양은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여기서 이것까지 잡으면 그냥 이렇게 잡으면 살았고요. 살리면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요. 여기 단수가 선수가 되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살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한 점 잡고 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가는 것은 요로 나와서 얼핏 착각하기가 쉬운 게 여기 단수 칠 때 세 점을 때려서 치중과 이거 맛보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이걸 때리는 순간에 여기가 옥집이 돼서 잡히는 모양이 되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이 번이 백이 번이 급소였기 때문에 사활에서 생각해보는 몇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놓고 이쪽 집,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로 하는 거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백이 잡아야 되는데 집 내는 게 선수가 된다는 거죠. 딸 때 이렇게 해서 흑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열 문제 모두 풀어봤고요. 조금 어려운 문제도 있었는데요. 자꾸 반복해서 보시면 수읽기 생각하는 그 방향이 늘어나게 되면 수읽기가 더 세지게 되겠습니다. 일단 이 수읽기가 세다 적다는 꼼꼼히 생각하는 것보다도 꼼꼼히 생각해서 뭐 읽어내는 능력도 중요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모양을 보면 딱 어떤 되는 수들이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강좌를 통하셔서 여러 가지 모양에 익숙해지시면 수읽기들, 수읽기 할 때 확실히 실력이 향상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막판 가서 말이 꼬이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계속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